형원이 오빠 일단 많이 사랑하고요. 네, 오빠를 좋아해서 너무 행운인 것 같고 오빠 꼭 아프지 않고.
그래, 치토스 그만 먹고.
그래, 치토스 그만 먹어라.
요즘 안 먹어 꿀밤이 먹잖아. 다음 형원 씨.
네, 그렇습니다. 치토스, 치토스 그만 드세요.
우리가 예.
그래, 치토스 좀 그만 드세요. 치토스 그만 먹으라잖아요, 몬포이가.
얼마 먹은 거야?
그 치토스 걱정해줘서 고맙고 일단 보는데 눈물 나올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눈물 나올 뻔했어.
나도 눈물 나올 뻔했어.
아, 진짜 약간 어, 뭉클해가지고 막.
눈물 나올 뻔했습니다. 예.
어.
깜짝 놀라서 눈물 흘릴까봐.
그러니까.
하여튼 좀 딱 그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진짜 너무 좋아서 걱정해주는 그런 말들인 것 같아가지고 그게 참 좋았던 것 같고, 그 추운데 밖에서 이렇게 기다리면서 사실 카메라만 두고 너무
그니까요.
쉽지 않아.
좋지만 저렇게 나서서 말하는 게 이제 성격마다 다르겠지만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진짜 진심이 너무 넘쳐서 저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고 싶네요.
쉽지 않아, 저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쵸.